성생활의 건강 효과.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년 시기에도 성생활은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성생활은 노년층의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인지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 또한 대한임상노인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의 노인 중 절반 이상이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 태도와 인식. 과거에 비해 현재 노년 시기의 성생활에 대한 사회적 태도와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노년 시기의 성생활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즐거움과 만족을 느낄 수 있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위의 정보를 종합해보면 노년 시기의 성생활은 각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건강 상태, 개인의 선호도, 파트너와의 관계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년 시기에도 성생활을 유지하고 싶다면 신체적인 건강 유지와 함께 파트너와의 소통, 서로의 욕구와 선호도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성생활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사회적 인식도 성공적인 노년 시기의 성생활을 뒷받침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노년 시기의 성생활에 대한 선택은 각자가 결정해야 합니다.